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그리고 엔켐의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자, 엔켐이 지금 하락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는 급등락을 반복을 하다가 결국은 시초가 부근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흐름 속에서 오늘 같은 날 매수를 해봐도 좋은 자리였는지, 오늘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얼마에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구간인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 고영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 방향성도 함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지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엔켐 지금 상승 기원이 필요하겠죠. 상승 기원이라고 댓글 한마디씩 적어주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엔켐의 흐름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일단 이전에 급등, 바닥이 끝난 줄 알았어요. 끝나서 급등을 했습니다. 이때 왜 급등을 했냐 하면은 굉장히 큰 규모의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계약을, 여러분, 계약을 맺은 게 아니고요. 계약을 앞두고 있다라는 기사로, 호재죠. 호재 기사로 급등을 했습니다. 확정 아니에요. 계약했다라는 공시 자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날 급등 마찬가지입니다. 또다시 좋은 내용의 호재 기사로 공문을 받았다라는 기사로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호재 두 번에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여전히 공시는 없습니다. 즉, 확정되지 않은 사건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어쩔까요? 어떨까요, 여러분? 뭔가 의심이 들면은 눌리고요. 그렇게 의심이 강해지면은 더 눌리게 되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대리가 이전 영상에서 얘기를 했어요. 엔켐에 필요한 것은, 지금 엔켐이 상승을 하려고 할 때 필요한 것은 일단 신뢰도 회복이 필요하고, 신뢰도를 화-, 회복을 하려면은 실적으로 증명을 해내거나, 당장 그게 안 되죠. 왜냐면 실적 발표는 내년 일월을 되어야 할 테니까 우리 일월까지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실적으로라도 안 된다 하면은 공시라도 깔끔하게 잘 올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흐름조차 없어요. 거기에 더해서 오늘은 도대체 왜 이렇게 또 하락을 한 거죠? 하락 마감 무슨 일이죠? 라고 궁금하실 겁니다. 물론 계속 하락했으니까 실망감이 커지고 계실 텐데, 오늘의 하락, 어제 장 마감하고 공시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그 공시마저 살짝 실망스러워요. 내용을 보시면은 자기 전환사채를 매도하기로 결정했다라는 뜻이고요. 얼마 매도를 하느냐? 오십억 원을 매도를 하겠대요. 즉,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전환사채를 다른 사모에 매도를 해서 넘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유는 운영자금. 무슨 뜻이냐? 돈이 없다. 우리 지금 돈 없대요. 오십억이 지금 당장 어디든 필요한데 그 오십억이 없어서 일단 전환사채를 매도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것 또한 그렇게 이 종목 자체의 긍정적인 흐름은 확실히 아닙니다. 이게 투자였으면은 곧 죽어도 투자라고 썼을 거예요. 운영자금이라고 안 씁니다. 투자라고 하지. 왜냐면 투자 때문에 조-, 자금을 확보를 하는 거면은 호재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근데 그런 것도 아니라 운영자금으로 쓸 돈이 없어가지고 전환사채를 매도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지금 힘든 상황입니다. 이렇게 실망스러움만 가득한 상황 속에서 엔켐을 진짜 지금 매수를 해도 되는 건지가 정말 걱정이 되실 거예요. 오대리의 제안은 매수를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지만 엔켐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얘기 드렸어요. 자리를 정말 잘 잡아가셔야만 합니다. 무슨 뜻이냐? 상승은 할 거예요. 언젠간 상승을 해서 올라가겠죠. 우리 그거 바라고 다 들어온 거잖아요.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칠만 오천 원 이 이상을 뚫고 올라가는 게 힘든 상황입니다. 뚫고 올라가는 것은 힘들고 원래라면 팔만 원짜리를 기대하고 들어오셨을 거예요. 이 팔만 원 가는 길 자체도 험난해질 가능성이 지금 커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험난한 과정을 잘 잡아가시려면, 그래도 멘탈을 잘 잡아가시려면 최대한 좋은 자리에 매수를 하셔서 물량을 확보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흔들릴 때 흔들리더라도 멘탈을 잡아가시면서 가지고 가실 수 있겠죠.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날까지. 그렇기 때문에 좋은 자리를 잡아가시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 좋은 자리 말 안 해도 뻔하죠, 여러분. 저점입니다. 언제 매수를 하시더라도 결국은 장중에 저점을 노리셔서 매수를 하셔서 들어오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나중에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결과를 보고 보면, 나중에 평단가 보고 있으면 이상하게도 저점 매수가 아니라 고점 매수해 있는 상황이 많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느냐? 오늘 분봉 차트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시면은, 자, 오늘 시초가부터 날뛰기 시작을 합니다. 급등락을 반복을 하면서 최고점을 찍어, 찍어요. 이때 거래량 많습니다. 이후에 하락 조정을 받다가 거래량 조금씩 줄었어요. 가끔 가끔 뛰긴 시작하지만 그래도 앞에 비해선 줄었습니다. 그러다가 최저가 찍을 때 어떻죠? 거래량을 한 번 더 피크를 찍고 그 다음에 최저가를 찍습니다. 무슨 뜻이냐? 여러분, 결국 우리가 저점을 잡아가시고 고점을 잡아가시려면은 거래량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즉, 장중에 변동성의 흐름에 올라타서 잡아내실 수 있는 지점인데 이 지점을 잘 못 잡아가신다. 잡기 어렵다. 왜냐면은 이 거래량이 크게 올라가 있을 때 그때 호가를 지배하고 있는 세력이 개인이 아닙니다. 개인이 아니라 일단 이 호가창의 스타트를 끊고 멈추는 그 세력, 의도를 집어넣은 세력 자체가 외국인이나 기관이기 때문이에요. 이들의 의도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개인은 휘둘리기 때문에 결국은 저점에 잡지 못하시고 고점에 매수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곤 합니다. 자, 그러면 고점 매수하면 지금 엔켐은 큰일이죠. 우리 당장 엔켐의 목표가는 짧게 봤을 때 칠만 삼천 원을 일단 회복을 하는 겁니다.
회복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오늘 같은 경우 저점에 매수를 하셨다. 잘 매수하셨죠. 육만 구천 원에 매수를 하시면은 사천 원의 차익을 챙겨가실 수 있어요. 근데 고점에 매수를 하시게 되시면은 칠만 이천오백 원에 매수를 하셔서 차익을 오백 원 챙겨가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언제 자리를 잡아가셨느냐에 따라서 차익이 무려 여덟 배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여덟 배의 차이를 오늘 시간 하나 잘못 잡았다고 놓치시면 너무 아쉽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점에 매수를 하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대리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공일공 칠칠칠오 팔삼오사 번으로 지금 여러분 휴대폰 오대리라고 저장을 해주세요. 그리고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장중에 저점을 잡으셔서 자리를 잡아가실 수 있도록 이 사천 원의 차익을 고스란히 챙겨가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저점의 타이밍과 저점의 목표가, 즉 평단가죠. 목표 평단가를 정리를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대리의 문자를 확인을 하시고 타이밍을 잡으셔서 저점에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를 최대한 낮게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대리가 얘기했습니다. 지금 저항선 뚫는 것도 어려운 실정이에요. 그래서 칠만 삼천 원까지는 일단 올라가야만 합니다. 이때 단기 차익을 한번 노려보셔라 라고 권하고 있어요. 이, 이렇게 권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단기 차익을 챙기셔야 하는지, 지금 엔켐은 여러분 장기적으로 끌고 가시기는 조금 위험한 것 같습니다. 오대리 판단으로는 살짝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기 차익 챙기시고 조정받으면 그때 다시 매수를 하셔서 자리 잡으세요. 그렇게 하시는 게 조금 더 수익을 여러 번 확정을 하시면서 매매를 이어나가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오대리가 왜 이렇게 단기 차익을 일단 챙기라고 강하게 얘기를 하는지 그 이유를 뒤에서 이어서 얘기를 드릴 거고요. 단기 차익을 챙길 때 최대 얼마 정도 챙겨 나갈 수 있는지, 칠만 삼천 원이 목표가 아닙니다. 일단 여기까지 회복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목표가가 얼마인지를 같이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대리가 왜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오대리가 어떻게 이렇게 세력의 흐름을 피해 나가면서 세력의 의도를 피해 나가면서 매매를 해서 수익을 확정 지어 나가는지 그 근거를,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근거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은 숫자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버텨내야 하는 거는 우리의 마음이죠. 시장은 늘 기대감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서 그 안에 있는 개인의 감정을 봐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대리는 오늘도 감정이 아니라 조건으로 시장을 봅니다. 이 구간이 흔들리는지 만들어지고 있는 자리인지 지금부터 근거로 확인을 해보죠. 저는 어떤 종목이든 다섯 가지 근거만 봅니다.
첫 번째, 추세선, 이동평균선이죠. 이평선에 단기선이 장기선을 돌파를 했는지. 두 번째, 구름대의 지지구간, 하단을 잘 지지를 하고 있는지를 보고요. 세 번째, 수급의 흐름, 거래량과 단기 매매를 주도하는 개인, 기관, 외국인의 수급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네 번째, 펀더멘탈, 실적, 정책, 신규 수주 같은 근거가 확실한지. 다섯 번째, 이 위에 세 가지가 합해진 오대리가 만든 매집 신호. 이 중에서 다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이 맞물리는 순간, 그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의도된 방향입니다. 실제로 오대리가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을 예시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차트는 지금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가지고 계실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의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시월 초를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요. 잘 아시겠다시피 이때부터 두산 에너빌리티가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이때 그냥 상승을 한 건 아니에요. 첫 번째로 마지막 매집 신호를 기준으로 추세선이, 단기 추세선이 돌파를 했어요. 중기와 장기를 돌파를 하면서 상승을 시작을 했죠. 추세 돌파. 여기에 더해서 그냥 상승을 하지 않죠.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수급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 실제로 두산 에너빌리티의 수주가 들어오는 호재가 들어오고 정책적인 펀더멘탈도 받쳐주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네 번째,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유월 말까지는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칠월에 접어져서 마법같이 정말로 긴 횡보장에 접어듭니다. 정말 긴 횡보장이었어요. 근데 이 횡보장 중에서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오대리의 매집 신호가 무려 여덟 번 나왔습니다. 이 여덟 번의 매집 신호가 나올 동안 계속 이 횡보장을 유지를 하면서 에너지를 축적을 해 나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이때도 분명히 크게 떴고 이때도 크게 떴는데 어떻죠? 이전보다 적게 들어왔음에도 급등을 하면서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방향성이 이미 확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시장은 이렇게 단순한 조건 안에서 움직이는데 결국 차트를 그리는 것은 돈이고 돈은 근거를 따라 움직입니다. 문제는 이 조건들이 순식간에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변동성이 언제나 있다라는 거죠.
영상을 보실 때쯤에는 이미 자리가 바뀌어서 다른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대리는 영상에선 앞으로 이렇게 움직일 것이다 라면서 흐름을 정리를 하고, 오대리가 한 가지를 더 드리죠. 문자도 드려요. 문자를 통해서 지금 조건이 충족되었으니 매수하시면 좋겠다. 지금 오대리는 매도할 예정이다. 지금 완전 악재가 터졌으니까 무효를 하고 새로운 전략을 잡아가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문자를 드려서 장중에 대응을 하시라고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으로는 흐름과 방향을 챙겨가시고 문자로 실행을 챙겨가시면 돼요. 둘 중 하나라도 빠지면은 타이밍을 결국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앞으로 엔켐이 어떻게 될 것이냐. 오대리가 앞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에는 지금으로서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일단 굉장히 흔들릴 확률이 너무 높은 종목이에요. 지금 엔켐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은 명백히 개인입니다. 외국인 나가 있어요. 큰 사건으로 인해서 나갔죠. 자금 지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외국인 나가 있는 상태. 그 와중에 기관은, 들어와 있는 기관은 단타 세력이에요. 그리고 연기금 들어왔다라고 해서 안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연기금 들어왔으니까 중장기 포지션 잡아간다 하시면서 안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요즘 연기금의 그 매매 스타일이 살짝 바뀌었다라고 오대리가 감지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사실 정부가 바뀌었죠. 지금 정부가 바뀌었고 이번 정부 어, 칼 빼들면 엄청 크게 휘두르기 시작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 연기금 성과가 나쁘기라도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난리 나겠죠. 엄청 때릴 겁니다. 이렇게 안 맞으려면은 성과를 잘 내야 돼요. 그래서 살짝 연기금의 그 매매 스타일이 원래는 매수하고 굉장히 길게 보는 그런 스타일이었다라고 하면은 요즘은 좀 바뀌었습니다. 약간 보다가 가망이 안 보인다 하면은 매도를 해버려요. 빠르게 물량 정리를 해나갑니다. 그렇게 하면서 올해 최근 삼 분기 때 성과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하죠. 물론 국내 증시가 잘 풀린 이유도 있지만 애, 애당초 매매 스타일을 조금씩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냥 사놓고 묵혀두는 스타일보다는 조금씩 빠르게 처리를 해나가고 있어요. 빠르게 판단 내리고, 아 이거 더 사도 되겠다면 빨리 더 사버리고, 이거 나가야겠다 하면은 빠르게 손절을 해버리고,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연기금이 들어왔다고 지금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들 빠르게 물량 처리하면서 이들도 이제 단타를 칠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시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신뢰도가 깎인 그날의 사건으로 외국인의 자금이 나간 뒤로는 여전히 돌아오지 않습니다. 즉 지금 엔켐에는 기관과 기관보다는 개인과 기관 중에서 단타, 이들이 싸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휘둘리기 너무 좋죠. 너무 잘 휘두르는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외국인도 있기는 하지만 크게 다른 종목에 비해서 크게 포지셔닝을 차지하고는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대리는 일단 우리도 맞춰서 가야만 한다. 단기적으로 차익 챙기시고요. 일단 빠지세요. 일단 빠져나오시고 하락합니다. 그때 다시 매수를 하셔서 자리를 잡고 그 이후를 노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길게 끌고 가지 마시고 짧게 짧게 끊어가실 것을 권유드리고요. 그럼 이렇게 짧게 끊어갈 때 얼마나 노려보고 이번 구간은 매도를 해야 하느냐? 여러분, 이 짧게 끊어가는 것도 지금 난이도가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오늘 공매도가 줄어서 안심하셨을 수도 있지만 월요일날 봐야 돼요. 월요일날 일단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되고요. 거기에 더해서 공매도 자체도 줄어야 되고 잔고 자체도 줄어드는 흐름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조금 세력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구나라는 확신 속에서 명백한 상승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상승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다음 주에 이 흐름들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다음 주가 지나기 전 수요일을 중심으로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수요일 날 한번 올라가서 급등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점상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때 매도를 그냥 하세요. 그때 같이 매도해버리면 됩니다. 점상을 해서 매도를 하는데 그때 얼마까지 노려볼 수 있느냐? 칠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일단 기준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이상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이상 가게 되면은 당연히 그 금액에 매도를 하셔야겠죠. 자, 일단은 칠만 오천 원을 기억을 해주시고 이 금액대가 되었을 때 매도를 하셔서 일단 단기 차익 챙기세요. 단기 차익을 챙기시고 조정 들어가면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대리가 얘기를 했어요. 칠만 오천 원 그 이상도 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 가려면은 조건이 몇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로 지금 공매도 잔고가 일단 있습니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숏커버링이 발생을 해서 급등을 하게 되면은 단기 물량뿐만이 아니라 이제 중기적으로 어느 정도 잡아두고 있었던 물량까지 던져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던진다라기보다는 매수를 해서 메꿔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낮은 지점은 지금 상승을 한 구간에서부터 얘기를 드리면요. 육만 구천 원대 후반에서부터 칠만 오천 원대까지 호-, 구간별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숏커버링이 발생을 하고 이제 중기 물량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크게 상승을 해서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때는 칠만 오천 원 그 이상, 칠만 칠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노려보시고 매도를 하셔서 차익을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숏커버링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그 증거, 그 흔적들을 잡아내셔야겠죠. 거래량, 거래량이 일단은 사그라든 후에 급등을 해야 돼요. 급등을 하고 세 번째 수급, 압도적으로 개인에게 쏠린다. 꼭 이럴 때는 이렇습니다. 개인에게 쏠리는 흐름이 보이, 잡힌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때 숏커버링으로 치고 올라가서 칠만 칠천 원까지 가서 우리가 크게 차익을 챙겨볼 수 있는 그 조건들이 완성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매수는 하셔도 돼요. 하지만 신중하게 자리를 잡아가셔서 매수, 매수를 하시고 그 다 어떤 종목들보다도 지금 엔켐은 저점에 매수를 하셔서 최대한 낮게 평단가를 만들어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종가 기준으로 얘기를 드릴 때 칠만 원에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일단 칠만 삼천 원까지만 난 봐보겠다 라고 하시면은 칠만 삼천 원에 매도를 하셔서 단기 차익을 챙기세요. 제일 안전한 방법이죠. 난 안전하게 가겠다라고 하면 삼천 원의 차익을 챙기시고 내려가면은 다시 매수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난 조금 더 노려보겠다라고 하시면 칠만 사천 원을 넘겼을 때 장중에 변동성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고점 칠만 오천 원에 매도를 하셔서 차익을 챙기시면 되겠고요. 숏커버링까지 발생을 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칠천 원씩 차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인데 문제는 이 숏커버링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 이 조건들은 혼자서 챙겨보시기에는, 혼자서 잡아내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워요. 타이밍이 순식간에 바뀌기 때문에 혼자서 잡아가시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대리가 함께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위에 오대리 연락처 있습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우선 먼저 해주실 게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서 오대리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리고 대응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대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오늘 장중에 여러분이 대응을 어떻게 해나가셔야 하는지, 오늘 매도를 하실 거예요. 오늘 매도를 하실 건데 오늘의 목표 매도가는 오늘 돼야지 알 수 있습니다. 상황이 그래요. 왜냐면은 기회라는 것, 이 조건이라는 것, 조건이라는 건 장중에 변동을 하고요. 기회는 순식간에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대응을 하시라고, 장중에 조건 변화에 따라서 대응을 해나가시라고, 그날 장중 상황에 조건이 바뀌었을 때, 새로운 기회가 잡힐 때 칠만 칠천 원이죠. 우리 같은 경우는 칠만 칠천 원이 잡힐 때 오늘 같은 날 칠만 오천 원 노리지 마시고 칠만 칠천 원 노리실 수 있겠습니다. 라고 장중에 대응, 이 변동성에 대응을 하시라고 문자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오대리의 문자를 받아보시고 칠만 오천 원이 아니라 칠만 칠천 원에 매도를 하셔서 제일 큰 차익을 확정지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엔켐이 가져가야 할 첫 번째 사항은 신뢰도의 회복입니다. 깎여 나가버린 이 신뢰도의 회복이 제일 중요해요. 이것이 되지 않는 한 결국은 단타밖에 칠 수 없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우리도 안심하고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뢰도가 우선은 회복을 해야 하고, 그렇게 하려면은 첫 번째, 실적으로 증명을 하던가, 두 번째, 공시로서 깔끔한 공시로서 증명을 하던가, 이렇게 지금처럼 기사 띄어서 장난질 치면 안 됩니다. 이런 행동 말고 여러분, 좋은 계약 맺었으면은 공시 띄우면 돼요. 회사 이름 밝히고 자시고 비밀 유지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공시에서 적당히 가려가지고 올릴 수 있어요. 그 정도는 해도 됩니다. 비밀 유지 서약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공시로서 확정을 해야 돼요. 이렇게 기사로 장난질하면서 띄우면서 이런 식으로 안 됩니다. 진짜로 신뢰도를 회복을 해야지만 팔만 원 그 이상까지 안정적으로 가서 십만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엔켐이 신뢰도를 회복을 할 때까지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안심을 하시면 안 돼요. 계속해서 흐름을 챙겨보셔야만 합니다. 앞으로 엔켐의 흐름 오대리와 함께 챙겨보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알림 설정 꾹 눌러서 다음 영상까지 봐주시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오대리에게 응원이 필요합니다. 좋아요와 응원 댓글 한마디씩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평단가가 지금 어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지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